자, 산에 산벌 늦게 들은 거 한 유월 중순경에 들었어요, 이게. 그래서 이걸 이제 벌을 가져가기도 정정하고 해서 산에서 이제 묵히기로 했어요. 올해 요번은 층계다리, 층계다리를 설치를 할 것 같아요. 두 개 하고 이렇게 그리고 들어가졌습니다. 그리고 말벌 때밀에 진흙으로 돌아가면서 좀 막을 거예요. 소문, 소문 가져와서. 일단 저는 소문을 쓰지 않고 장수말벌만 이제 피해를 없애기 위해서 어, 차량용 에어클리너 가지고 일단 좀 사용하고 있어요. 급한 대로. 이 원형벌통은 음, 그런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진흙으로 좀 뺑 돌려 좀 막고, 오늘은 이제 이것은 그렇게 단둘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늦게 들었는데 체력이 좋아요, 이게 벌이. 그래도 나름대로 기분 좋습니다. 저쪽에 앞쪽에 한번 가봐야 돼, 좀 이따가. 일단 요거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층계다리를 하는 건 그냥 두 개씩 그냥 저는 그냥 박아요. 뭐 다른 분들, 고수분들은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벌통 그냥 두 개 박고, 내년에는 그냥 뭐 글루건으로, 글루건으로 막던가 해 다시 또 박던가 하면 됩니다. 자, 이것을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벌 봐요. 지금 일곱 시 넘었는데 아직도 벌이 들락거리는 게 있어요. 지금 일하는 일벌들이. 저쪽에 저거는 이제 제가 가진 진흙입니다. 진흙으로 이런 군형을 다 막아야 돼요. 장수 말벌이나 말벌들이 지금 못 지나가게. 금방에 보니까 말벌이, 장수 말벌이 있더라고요. 오늘 좀 퇴치를 좀 했는데, 그거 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장수 말벌 위해서 이제 소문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층계다리를 두 개씩 양쪽으로 해서 그냥 넣었어요. 넣고 <laughs> 벌들이 난립니다 지금. 요런 데로 지금 말벌들이 덤빌 거예요. 그러니까 저런 데를 좀 다 싸발라서 말벌이, 말벌 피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말벌이 걱정입니다. 자, 팔이 지금 이래서 좀 조심해야 돼요. 자, 다시 요거를 이제 진흙으로 한번 싸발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진흙 써요. 이제 옛날 토종 방식 그대로.
아, 이제 찍다 보니 그러네. 자꾸 영을 일단 물 발라서 반질반질하게 해서, 자, 전체적으로 뒤에는 잘 안 보이니까 싸맸습니다. 절벽이라서 어유 조심해야 돼요. 요거는 에어클리너, 옛날 차량 에어클리너인데 분량이 좀 커요. 일반 등검은 말벌 뭐 이런 거는 끼워 넣어 보니까 이제 들어가더라고. 조심해야 돼요. 저기, 아, 이게 카메라로 보니까 이게 좀 보이네. 자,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늦벌 들어서 더 이상 이을 수가 이 층 집을 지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만큼 현재 손 넣어보니 이만큼 내려왔는데 꿀은 이만큼 찼겠지, 그죠? 만지지 말고 내두고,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는 일단 뭐 고수님들은 뭐 좋은 제품 많이 쓰겠지만 이 원형벌통 소문 사는 거는 제가 사보니까 마땅치가 않아요. 그래서 이거 에어클리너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뭐 아무거나 사용해도 될 것 같아. 구형만 맞으면. 근데 이건 좀 커요, 사실은. 벌들도 요 용약이 잘 당겨 이게. 황토로 자, 싸발라 놨습니다. 그리고 층계다리 놓고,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좋은 꿀이 많이 만들어지기를 <laughs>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유, 장마철이라서 벌통 들어보니까 밑에가 막 물이 흥 거네요, 물이. 이상 늦벌 받은 거 어, 단둘이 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머리 막 이렇게 싹 덤벼. 어, 막 쏜다고 이게. 이러다, 이러다 쏴, 이게. 이러다가, 야, 이 자식아. 이러다 쏜다니까, <laughs> 자들이. 이 빙장이라서, 이런데 항상 이 빙장 밑에는 조심해야 돼요. 까파르잖아요. 떨어지면 끝장납니다. 일단 말벌 퇴치를 위해서 일단 뭐 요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야, 아마 제가 봤을 때는. 말벌 한 마리 들어오면 작살 납니다, 이거. 어. 일도 못해요, 애들이 막 쫄아가지고 꿀도 주로 안 나가고 매 집에서 전부 다 전쟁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말벌 들어오면 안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준비해 놓고 다음에 한번 와서 보고 안 되면 좀 더 적은 걸로 새로 한번 다뤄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